왜요? <laughs> 오늘 이십오 년 색이 모카 브라운이어서 그렇게 입었고요. <laughs> 모카무스 느낌? <laughs> 역시 트렌드를 아는. <laughs> 자꾸 약간 꾸안꾸.
그냥 입었어요.
입었어요. 주워 입었어요.
발 아파서 구두 안 신는데 그냥 한번 신어봤어. 들어가도 되나요? 또 다시 이렇게 안 입을 것 같아서 진짜 시상식처럼 입어봐야지 하고 이렇게 시상식처럼 드레스 이렇게 또 어깨를 드러내면서 어깨를 더 드러내면서 약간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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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동네 마실 나온 느낌? 살짝 귀엽게.
바지가 다 안 맞아. 아니, 엄마 치마, 엄마 치마. <laughs> 치마 잘 어울리는 여자예요.
줄 알았어. 스무 살 때만 입을 수 있는 룩.
작년에 샤랄라 했잖아.
맞아요. 올해는 좀 낮췄어요, 느낌을.
아니야.
모카무스 컬러잖아요, 저희 오늘. 올해의 컬러랍니다.
약간 클래식. 어, 제가 항상 시상식 때 바지만 입고 있으니까 이번에 조금 더 약간 feminine, girly 좀 하려고 왔었어요. 네.